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이 과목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사십이 번 나갈 차례죠. 자, 사십이 번 보시면요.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 설비에서 저장용기의 최대 충전 밀도값이 가장 큰 것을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화재 안전 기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그걸 다 여러분이 암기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건 나왔던 문제만 여러분이 정리를 하는 쪽으로 하는 것이 훨씬 편하죠. 그래서 에프케이 오일일이가 예, 충전 밀도가 가장 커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 일 번으로 정리를 하시고요. 다음 사십삼 번 가죠. 자, 사십삼 번은 교류 실효값이 삼 암페어인 전류 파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표현, 파형을 표현한 그 수식으로 옳지 않은 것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번 순시값으로 나타낸 거죠. 그래서 순시값 I는 이놈은 전류의 최대값에다가 사인 예, 오메가 t죠. 근데 이 전류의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이에다가 실효값을 곱해준 거예요. 그럼 이놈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루트 이의 실효, 실효값 사인 오메가 t가 되는 거죠. 그대로 여러분이 대입을 하면 되죠. 실효값이 지금 얼마예요? 삼 암페어죠. 그리고 삼 루트 이 사인 예, 오메가 t인데 여기 위상을 보면은요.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전압의 파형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전류 파형이 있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백팔십 도니까 중간이니까 구십 도가 되는 거죠. 즉 전류의 파형이 전압의 파형보다 위상이 구십 도가 뒤지는 거죠. 그래서 우유, 지연위상이라고 하고 또는 지연회로라고도 하는데 이런 것은 오메가 t에다가 지상회로 이럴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세타를 해줘요. 지자라는 건 늦을 지자예요. 즉 전류의 파형이 전압의 파형보다 위상이 뒤진다는 거죠. 그럼 빠른 거는 우리가 진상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진이 빠를 진자죠. 요거를 표현할 때는 오메가 t에다가 요거는 진상이니까 플러스 세타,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전류의 파형이 전압의 파형보다 삼십 도가 뒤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십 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예, 삼십 도가 되는 거예요. 지상회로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요거 일 번 보면 여기 삼이 아니고 이게 삼 루트 이가 돼야 되죠. 그래서 요 일 번이 바로 틀린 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삼, 사는 요건 phasor를 갖다가 이용을 하면 되죠.
이 phasor라고 하는 것은 교류의 그 신호를 복소수 형식으로 나타낸 거예요. 저항에다가 허수부, 리액턴스죠. 자, 보시면 여기 이 번은 극좌표 형식으로 나타낸 거죠. 그래서 요거는 크기를 각 세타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크기는 지금 얼마예요? 삼 암페어니까 크기는 삼. 각, 각은 마이너스 삼십 도죠. 그래서 이 번은 맞게 표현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삼 번은 복소수로 나타낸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이 이 복소수로 나타내려면 삼각함수로 우선 풀어야 돼요. 그래서 이 삼각함수로 나타내는 것은 크기 가로하고요. 코사인 예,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j 사인 세타인데 지상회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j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자, 크기가 지금 얼마냐면 삼 암페어죠. 그래서 삼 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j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럼 세타 값이 지금 마이너스 삼죠. 세타 값이 삼십 도가 되는 거죠. 그대로 여러분 여기다 대입을 하면 돼요. 삼에다가 코사인 삼십 도 마이너스 j의 삼의 사인 삼십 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를 하면은 이 점 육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삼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요거 계산하면 일 점 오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놈은 i는 실수부가 이 점 육이죠. 자, 허수부가 일 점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 번도 예, 맞게 표현된 방법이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지수함수로 나타낸 거죠. 자, 이 지수함수로 나타내는 거는요, 요 크기 여기에다가 이에 j 세타로 나타낸 걸 우리가 지수함수라고 하는데, 크기가 지금 삼 암페어죠. 이에 j의 세타가 지금 삼십 도죠. 근데 이거 지상회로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교재에 보면 j의 삼십이 아니고 이게 마이너스 j 삼십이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j 삼십이 아니고 마이너스 j 삼십이 되는 거죠. 예, 다음은 사십사 번 가죠.
자, 사십사 번은 표현한 그 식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힘은 전하에다가 전계의 세기 곱하는 거 맞아요. 그리고 전계의 세기는 상수에다가 전하를 거리의 제곱으로 나눠주는 거 맞고요. 그래서 전위는 상수에다가 전하를 거리로 나눠준 거죠. 근데 사 번을 보시면 힘이 일 번에서도 표현했지만 전하에다가 전계의 세기를 곱한 거죠. 자, 전하 큐 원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요. 자, 전계의 세기는 K의 큐 투의 제곱에 거리의 제곱이 되는 거죠. 요거 계산하면은 상수 앞에다 끄집어내고 거리의 제곱분의 큐 원, 큐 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이가 아니고 요게 거리의 제곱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요 사 번이 틀린 답이 되는 거죠. 다음 사십오 번 가죠. 이 사십오 번은 여러분이 자기장의 세기를 갖다가 계산하라고 했는데, 요건 비오 사바르의 법칙, 자기장의 세기는요, 사 파이 알의 거리의 제곱분의 전류에다가 미소 길이 델타 L이죠. 여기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이 공식에다 여러분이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사 파이에다가 거리 이 미터죠. 어, 삼 미터죠. 여기 삼 미터. 그래서 삼 미터의 제곱. 자, 전류값은 여기 이 암페어 주어져 있죠. 자, 미소 길이 여기 영 점 일 미터 주어져 있죠. 곱하기 사인 예, 세타는 여기 육십 도로 주어져 있죠. 주어진 값만 그대로 대입, 대입을 하면 답이 나와요. 일 점 오삼이 십의 마이너스 삼. 이 번이 바로 답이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비오 사바르의 법칙에서 요 자기장의 세기 구하는 공식만 암기하면 풀 수 있는 문제죠. 다음 사십육 번 가죠. 자, 사십육 번은 무접점 논리회로의 출력을 표현한 요 진리표인데 옳게 작성된 걸 찾아내라는 거죠. 자, 저기 보시면 입력 B하고 여기 C가 있죠. 자, 요런 보면은 요거 논리 기호가 요게 and 회로죠. 자, and 회로라는 것은 논리의 예, 곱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서 우리가 곱은 점, 도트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요걸 유접점 회로로 나타내려면 요걸 우리가 직렬 회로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쪽에 접, 저, 입력 A, A가 있는 거죠. 자, 요 놈이 B하고 C하고 만나서 출력 X가 나온 거죠. 자, 요거는 우리가 무슨 회로라고 해요? 오알 회로라고 하죠. 그래서 오알 회로는 논리의 합이에요. 논리의 합은 플러스죠. 이건 그 유접점 회로에서는 요걸 우리가 그 병렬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거를 유접점 회로를 그 구성을 해보면은 B하고 C는 직렬이기 때문에 B하고 C 곱이 되는 거고, A하고, 그래서 출력 X는요, A하고 B, C하고는 병렬 관계니까 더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B, C는 직렬, 그 다음에 요 A하고는 서로 병렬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출력 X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A가 동작을 하면 우리 그 진리표에서 동작은 일로 표기하고요. 동작 안 하는 거, 미동작은 영으로 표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A가 동작하는 거 일이 되면은 무조건 여자가 되니까 요 접점이 붙죠? 그러면 당연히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A가 동작이 되면 일이 되면 무조건 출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여기 출력이 일일 경우에는 무조건 X는 나오는 거죠. B하고 C에 관계없이 출력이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는 B도 동작하고 C도 동작이 돼야 출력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럼 B도 동작 일, B도 일, C가 일이면 출력이 나오는 거죠. 즉 B가 일, C가 일이면 출력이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그 출력이 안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형태로 된 것이 지금, 자, X가 출력이 나오는 거, 일이 일 나오는 거 여기죠. 그럼 여기 다번도 출력 X가 나오는 거죠. 요게 일일 때. 그러니까 답은 나번 아니면 예, 다번 둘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여기 출력 Y일 경우 여기 오화 회로에다가 이렇게 한 거, 요게 바로 엑스오알 회로라고 해가지고 exclusive 오알 회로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여기 X자하고요, 이 오알 회로하고 해서 엑스오알 회로라고 해요. 요거는 여러분이 입력이, 입력의 그 일이 여기 보면 입력, 입력된 일의 개수가 홀수일 경우, 자, 입력된 요 일의 개수, 요게 홀수가 되면 출력은 일이 된다고 그랬죠. 즉 출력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입력된 요 일의 개수가 짝수가 되면 출력이 안 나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출력이 영이 된다는 거죠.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자, 여기 A, B, C가 있죠, 입력이. 자, 여기 보면 A 동작 안 하고 B 동작 안 하고 C 동작 안 했어요. 이건 당연히 출력이 없죠. 자, 그럼 여기 A, B, C에서 요 C만 동작이 된 게, 된 거죠. 그래서 입력이 지금 일이 홀수죠. 홀수일 경우에는 출력이 나온다는 거예요. 다음 여기, 여기도 B만 동작이 된 거죠. 홀수죠. 일의 개수가. 그래서 출력이 나오는 거죠. 여기는 B도 동작하고 C도 동작했으니까 일이 둘이 합치면 이가 되니까 짝수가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출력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 홀수니까 출력이 있는 거고, 여기 둘 더하면 짝수니까 홀, 저, 출력이 없고, 여기 둘 다 더하면 짝수니까 출력이 없고, 여기 셋 더하면 삼이죠. 그럼 당연히 홀수죠. 그럼 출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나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요 이 번이, 요 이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십육 번은 여러분이 요 회로만 잘 여러분 이해하면 쉽게 여러분이 요건 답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다음 사십칠 번 가죠. 자, 사십칠 번은 다음 회로에서 십오 옴의 저항에 흐르는 전류 I는 얼마가 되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지금 여기 삼 암페어의 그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저항이, 자, 요걸 단락을 한번 시키죠. 자, 요걸 단락시켰다는 것은 연결했다는 거죠. 자, 이럴 경우, 여기가 오십오 옴이죠. 여기도 오십오 옴이죠. 결국 단락이 됐으니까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 저항이 똑같으니까 분배 법칙에 의해서 여기 일 점 오 암페어 흐르고 이쪽도 일 점 오 암페어가 흐르는 거죠. 그럼 여기서 다시 만나서 일 점 오 암페어, 여기, 아, 삼 암페어가 되는 거, 여기 삼 암페어. 자, 그럼 이 반대로 흐르는 전류, 요거 삼 암페어가 되고, 그럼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마이너스, 예, 삼 암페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그냥 암산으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 암페어가 되는 거죠. 다음 사십팔 번 가죠. 자, 사십팔 번은 여기 저항 R이 있고 여기 리액턴스가 있는 거죠. 전압의 위상을 영으로 했을 때 회로의 전류하고 전류의 위상을 갖다가 올바르게 나열한 거 찾아내라는 거죠. 자, 이게 교류니까 이 전류는 전압을 갖다가 예, 임피던스로 나눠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전압을, 요 임피던스라는 것은 루트 저항의 제곱에다가 여기 코일이니까 유도 리액턴스죠. 유도 리액턴스의 제곱이 되는 거죠. 갖다 그대로 여러분이 대입을 하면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전압은 지금 여기 에이씨 교류 백 볼트죠. 자, 루트 저항이 여기 오십오 옴이죠. 그래서 오십의 제곱. 자, 여기 루, 유도 리액턴스가 오십오 옴이죠. 그래서 오십의 제곱. 그래서 여러분 요거 계산하면 전류값이 일 점 사 암페어가 나오는 거죠. 그럼 답은 일 점 사, 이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전류 위상 뭐 구할 필요도 없죠. 답이 그냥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이 전류 위상은요, 삼각함수 이용하면 돼요. 자, 요 가로축을 저항 R, 세로축을 유도 리액턴스고, 이쪽을 우리가 그 임피던스라고 가정하죠. 자, 요 각을 세타라고 하죠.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은 R분의 탄젠트라는 것은 가로분의 요 세로잖아요. R분의 엑스엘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양쪽을 다 탄젠트로 나눠줘 보죠. 여기 탄젠트로 나눠줘 봐요. 여기도 탄젠트로 한번 나눠줘 보죠. 그리고 탄젠트 서로 없어지죠. 그러면 세타만 남는 거네, 여기. 자, 세타는 R분의 유도 리액턴스에다가 이거 탄젠트분의 일이죠, 이게. 자, 탄젠트분의 일은 탄젠트의 예, 마이너스 일 승으로 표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결국 여기서 위상 세타는 탄젠트 마이너스 일 저항분의 예, 유도 리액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 요 탄젠트 마이너스 일을 뭐라고 읽냐? 아크 탄젠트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 위상 세타는 아크 탄젠트, 그 다음에 R분의 엑스엘이 되는 거죠. 이 공식에다 여러분이 대입을 하면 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탄젠트, 아크 탄젠트에다가 저항이 지금 오십오 옴이죠. 유도 리액턴스 오십오 옴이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 사십오 도가 나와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 코일이 있는 회로는요, 전류의 위상이 전압의 위상보다 항상 뒤져요. 그 우리가 지상회로라고 하죠. 이 지상은 세타에다가 마이너스를 해준다고 그랬죠. 빠른 거, 진상 빠를 진짜죠. 전류의 위상이 전압의 위상보다 빠른 경우, 이럴 때는 플러스 세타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 사십구 번 가죠. 자, 사십구 번은 피비 투를 갖다가 누르면 요 램프에 점등이 되죠. 그런데 손을 떼면은 램프가 다시 소등이 되는 거죠. 그러면 램프가 계속 점등이 되게 하려면 어떤 회로를 갖다가 설치를 해야 되냐, 요걸 지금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피비 투를 누르면 요 전자개폐기가 여자가 돼서 요놈이 붙어서 램프가 계속 들어오려면 손을 떼더라도 전류가 붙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자기 유지 회로를 갖다가 여기다 설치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자기 유지 회로라는 것은 요 피비를 누르면, 피비투를 누르면 요 전자개피, 전자개폐기 요 X가 여자가 되면서 동작이 되죠. 동작이 되면 얘가 붙는 거예요. 얘가 붙으니까 전류가 일로 손을 띄더라도 이리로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럼 당연히 요놈이 붙으니까 램프에 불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요 피비투 지점에다가, 어, 피투 지점에다가 자기 유지 회로를 갖다가 설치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피비투를 누르면 요 전자개폐기 요 X가 여자가 되면서 요 자기 유지회로 요 놈이 접점이 붙는 거죠. 그러면 전류가 여기로 와서 이쪽으로 계속 전류가 흐르니까 요 전자개폐기가 계속 여자가 되니까 요 놈도 계속 붙어 있는 거죠. 그럼 램프에 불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요 접점을 우리가 자기 유지 회로라고 그래요. 다음 오십 번 가죠. 자, 오십 번은 전압의 계측기의 요 측정 범위를 확장하기 위해서 방법으로 옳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여기 지금 전압계를 설치한 거죠. 자, 여기에다가 전류계를 하나 설치하죠, 또. 그래서 이 전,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갖다가 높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설치되는 저항, 이걸 우리가 배율기 저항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압의 측정 범위를 갖다가 넓게 하기 위해서, 높게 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저항, 요걸 우리가 분류기 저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 배율기 저항은 전압계하고 직렬로 연결하고, 분류기 저항은 전류계하고 병렬로 연결하는 거죠. 요거는 분류기 저항. 그래서 지금 여기 전압계 측기니까 전압계예요. 그래서 요 배율기를 계측기하고 예, 직렬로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전압은 두 선의 전압을 재는 거니까 부하하고는 당연히 예, 병렬로 연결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맞는 답은 바로 요 사 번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여러분이 꼭 암기해야 될 거, 요 배율기하고 요 분류기, 이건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전압계의 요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전압계하고 직렬로 연결된 저항을 우리가 배율기 저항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측정 최대 전압은요, 일 플러스 여기 알에이라고 한 거는 전압계의 내부 저항, 여기 알엠이라고 한 것은 배율기 저항이죠. 또 요 V는 전압계의 최대 눈금, 그 다음에 요 분류기, 전압계의 요 측정 범위를 갖다가 확대하기 위해서 전류계하고 병렬로 연결한 저항, 이거 분류기 저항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측정 최대 전류는요, 일 플러스 여기 알에스는 분류기 저항, 그 다음에 알에이는 전류계 내부 저항이죠. 곱하기 예, 전류계의 최대 눈금에서 요 공식 두 개는 꼭 여러분이 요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